불펜 총동원에도 패배, LG 트윈스, 마지막 희망을 지켜낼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룸입니다. 오늘도 KBO 리그의 가장 뜨거운 현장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LG 트윈스의 충격적인 불펜데이 선언과 함께 삐걱거린 한 주의 출발을 집중 분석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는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도 많이 남겨주세요. 2025년 6월 17일 서울 잠실구장 LG 트윈스는 NC 다이노스와의 맞대결에서 2대6으로 패하며 아픈 연패를 떠안았습니다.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패한 지 이틀 만에 또다시 무너진 것입니다. 시즌 중반부 가장 중요한 한 주를 버티기로 선언한 염경엽 감독. 하지만 그 시작 전부터 경기력은 무너졌고 팀 분위기는 어수선해졌습니다. 염 감독은 이날 경기를 앞두고 이번 주가 고비라고 강조했습니다. 선발 로테이션의 공백, 주요 선수들의 이탈, 불안정한 불펜 운용까지 삼중고 속에서 마주한 시련의 한 주. 하지만 계획에도 없던 불펜데이는 그의 시나리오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하지만 LG는 시작부터 불운했습니다. 선발 에르난데스가 2회 초 박건우의 머리를 맞히며 자동 퇴장을 당한 것이 그 신호탄이었죠. 예상치 못한 변수 하나가 경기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렸고 계획된 야구가 아닌 즉흥적 대응으로 전환되면서 LG의 조직력은 급격히 흔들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경기가 일회성 쇼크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1패 그 자체보다 이번 주 남은 5경기를 앞두고 불펜 자원이 일찌감치 소진되었다는 것이 LG에겐 더 치명적입니다. 시즌 초부터 과부하가 걸린 불펜은 체력 저하가 뚜렷한 상황이었고 이날 경기에서 무려 7명의 투수를 썼다는 것은 그 자체로 경고등이 켜졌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번 주는 단지 성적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팬심, 분위기, 자신감까지 LG에게 필요한 모든 요소들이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이 중요한 시기를 어떻게 넘기느냐는 후반기 성적뿐만 아니라 포스트시즌 성적까지 직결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염경엽 감독이 말한 버티기는 단순히 견디는 것이 아니라 있는 자원 내에서 최고의 효율을 뽑아내며 시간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첫 번째 경기가 이처럼 어이없이 무너졌다는 사실은 향후 전략에 큰 차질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남은 문제는 버티기가 가능한 체력과 정신력이 팀에 남아있는가, 그리고 감독의 전술 운영이 위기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작동할 수 있는가입니다. 반등의 기회는 다시 올 수 있지만 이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것은 분명 LG에게 뼈아픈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 선발은 부상에서 돌아온 외국인 투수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였습니다. NC를 상대로 복귀 후 첫 등판에서는 6.1이닝 1실점으로 깜짝 호투했으나 두 번째 경기인 SSG전에서 4.2이닝 3실점으로 흔들렸고 이번 세 번째 등판에서 돌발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1회는 삼진 2개를 포함해 깔끔한 출발이었습니다. 하지만 2회 초 맷 데이비슨에게 안타를 내준 뒤 박건우의 머리를 향한 시속 144km 속구가 직격하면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규정에 따라 에르난데스는 자동 퇴장, LG는 예정에 없던 불펜데이에 돌입해야 했습니다. 갑작스런 선발 이탈은 LG 불펜에게 가혹했습니다. 첫 주자 김영우는 2이닝 1실점, 이어 나온 장현식은 1이닝 동안 2안타 2사사구 1실점으로 불안한 피칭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정우영, 김진성, 임준영, 박명근, 성동현 등 총 7명의 불펜 투수가 차례로 마운드를 밟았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안정된 경기 운영을 하지 못했고 NC 타선은 틈새를 파고들며 점수차를 벌려나갔습니다. LG는 타선에서도 집중력을 잃었습니다. 찬스 때마다 결정타는 나오지 않았고 무기력하게 경기를 내주며 결국 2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문제는 이번 패배의 의미입니다. 단순한 1패가 아니라 LG의 버티기 전략이 첫날부터 흔들렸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화와의 승차는 0.5경기에서 1.5경기로 벌어졌고 이번 주 남은 5경기를 감안하면 반전의 실마리를 잡기도 쉽지 않아졌습니다. LG는 여전히 오지환, 함덕주, 이정용, 임찬규 등 주요 자원들이 완전하게 돌아오지 못한 상황. 염 감독이 언급했듯 이번 주는 이들이 돌아오기 전까지 최대한 버텨야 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경기력과 체력 소모 양면에서 이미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긍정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18일 상무에서 전역한 이정용이 1군에 등록됩니다. 이어 함덕주와 오지환도 다음 주 중으로 복귀가 예상되고 있으며 임찬규와 손주영도 재정비 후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들이 완벽한 컨디션으로 돌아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복귀 이전까지 최대한 불펜 소모를 줄이고 선발 로테이션을 정비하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불펜 7명을 쓴 이날 경기는 그 버티기의 핵심 원칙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에르난데스의 퇴장은 예상할 수 없는 변수였지만 불펜 운영에 대한 비판은 피할 수 없습니다. 일부 팬들은 장현식이나 김진성의 기용 타이밍이 부적절했다고 지적하며 염 감독의 교체 판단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LG는 1, 2점 차의 팽팽한 접전에서 집중력을 잃고 역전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체력과 멘탈 모두 피로가 누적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전력 공백을 고려한 적극적인 휴식 로테이션과 위기 시 대체 자원의 발굴이 절실합니다. 남은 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LG는 이번 주에 NC, 키움, 두산을 상대하며 연속된 강팀들과의 시리즈를 치러야 합니다. 불펜 소모가 심한 현재 상황에서 선발진의 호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타선 역시 김현수, 문보경 등 중심 타자들의 분발이 필요합니다. 경기를 뒤집기 위해서는 한방보다도 집중력 있는 타격과 찬스 연결이 중요합니다. 한 경기 한 경기를 결승전처럼 치러야 LG는 다시 선두 싸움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LG는 현재 위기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무너진 것은 아닙니다. 전력 누수가 컸던 시기를 지나 이제 서서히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정용의 복권은 불펜에 큰 힘이 되고 오지환과 함덕주의 귀환은 수비와 투수 운영을 안정시킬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팬들의 응원이 간절합니다. 홈에서 열리는 경기마다 야구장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지금 LG가 필요한 것은 투지와 믿음입니다. 버티기가 아닌 반전을 위해 팬들의 성원이 절대적입니다. 오늘 스포츠 뉴스룸에서는 갑작스러운 불펜데이와 함께 LG 트윈스의 고비 한 주, 그리고 앞으로의 반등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은 염경엽 감독의 교체 판단 어떻게 보셨나요? 에르난데스의 퇴장이 LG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것일까요? 이번 주 LG는 반등할 수 있을까요? 스포츠 뉴스룸 다음 영상에서 더욱 뜨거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